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바로 바로로 룰루루 이거 사고 싶다. <laughs> 오늘은 좋아하는 친구들 줄 과자를 사러 왔습니다.
어서오세요. 셀프 무인 매장입니다.
엄청 시원해.
원하시는 상품을 바코드에 스캔해주세요.
육백 원이야 어떡해. 바움바가 이거 나왔다. 대박. 배 맛이네. 맛없겠다. <laughs> 이게 껌이래요. 이게 껌이라니. 포포 이거 삼백 원. 이거 삼백 원. 쪼이쪼이 다 삼백 원. 불마왕. 와우. 얘 맛있대요. 얘 맛있어요. 얘도 맛있어요. 이거 하나. 오. 둘, 셋, 넷. 이렇게 하면 이백, 아니 사백, 육백까지. 육백 원이 되었어요. 백 원 없죠? 백 원 없을 거예요. 저게 이천 원. 아, 나 이제 짜증나네. 아니, 학교 반에 안 하네. <laughs> 티비 하면서 갑니다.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. 난 친다고. 그 말인 것 같긴 한데. 아, 계란과자 맛있겠다. 다 맛있겠다, 이런 거. <laughs> 일단은 이렇게 해서 팔백 원이 되었어요. 팔백 원 살 거고, 또 팔백 원이고요. 맞나요? 육백, 팔백. 딱 천 원! 고구마 맛도 맛이, 맛이 난다, 이거. 이거 하고, 이거 하고, 쪼니 하고, 이렇게 하면 얼만데, 얼마인지 아세요? 얘 천 원 됐고요. 이백, 오백, 어, 삼백, 더 삼백, 팔백이 되었어요. 팔백 됐고, 팔백이면 또 요놈을, 아, 헷갈리는데, 요놈을 사줘야겠죠? 딱 이천 원 되었어요. 이천 원 돼서가지고 계산을 바로 할게요. 하러 가자. <laughs> 네, 계산을. 엄마, 너무 나올 뻔. 아니, 어떤 놈이 안 찍혀. 근데 찍혔다. 포도맛 치킨어라 찍혔다.
안 찍히나?
주문이 끝나셨다면 카드 또는 현금 결제 버튼을 누르세요.
안 끝났어, 이놈아. 왜 안 찍히지, 이거?
주문이 끝나셨다면 카드 또는 현금 결제 버튼을 누르세요.
찍혔다. 지금 몇 개지? 다섯, 여섯 개.
주문이 끝나셨다면 카드 또는 현금 결제 버튼을 누르세요.
네. 됐다. 어? 그럼 이천이백 원이라고? 어, 말도 안 돼.
주문이 끝나셨다면 카드 또는 현금 결제 버튼을 누르세요.
결제하기.
원하시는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.
잠시만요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